어려운 재무제표 어떻게 하면 쉽게 볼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주식 투자는 경영을 잘하는 사람과 동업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동업을 한다고 하면서 그 회사의 사업 성과는 좋은지, 자산은 튼튼한 회사인지, 또는 현금 흐름이 잘 굴러가는 회사인지를 확인하지 않는 것은 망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2012년에 최민식과 하정우가 주연한 영화 범죄와의 전쟁을 보면 내가 임마! 너희 사장이랑 어저께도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했어! 최민식이 이런 대사를 합니다. 일단 오늘부터 제가 이 가게 입장과 판매량과 일일 매상을 직접 체크해 보겠습니다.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네 중간에 새 놈들이 많다 카던데 합법적인 사업체에 이런 일이 있어가 되겠습니까? 그 장부가 바로 재무제표입니다. 재무제표를 확인한다고 해서 그 주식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하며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회사가 자금의 흐름이 좋지 않거나 또는 자산의 변동이 계속해서 줄고 있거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서 상장 폐지되어서 휴지 조각되는 그런 기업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 그리고 현금 흐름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의 현황을 보여주며 자산, 자본, 그리고 부채 등을 보여줍니다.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부채의 비율이나 자본이 줄어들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손익계산서는 그 회사의 경영 성과를 보여주며 총 매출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뺀 영업이익, 그리고 영업이익에서 특별이익, 특별비용, 법인세 등을 뺀 순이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년 매분기 성장하고 있는 회사인지 아니면 반대로 적자를 내며 도산으로 가고 있는 기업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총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비슷한 비율로 많아지는지 또는 적어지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 회사의 주 영업이익이 아닌 배당금이나 부동산 매각 등으로 특별이익이 커져서 총매출이 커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순이익은 모든 비용을 뺀 순수히 남은 이익이므로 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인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현금 흐름표는 말 그대로 현금이 흐르는 방법에 대한 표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표, 투자활동 현금 흐름표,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영업은 플러스, 투자는 마이너스, 재무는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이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말을 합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표는 순이익을 기초로 하기 때문에 사업의 성과가 좋으면 당연히 플러스가 나오겠죠. 투자활동 현금 흐름표는 시설 투자나 부동산 투자 등을 하여 사업을 확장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오면 좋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는 빚을 갚으면 좋은 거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이 대체적으로 안정적입니다.